우리 역사는 몇 달 됐죠? 몇 달 만에 이백오십삼 개 지역에 후보를 내고 여성 후보를 팔십팔 명을 내고 돈을 국가로부터 팔억 사천이백, 이거는 세계 역사에, 우리 역사에도 처음이죠? 국가로부터 받았죠? 어, 대단한 역사야. 그러니까 국가혁명배당금당은 죽었나 살았나? 아직 살아있고 반드시 그 뜻이 이루어질 것이다.
핫한 뉴스로 이렇게 핫한 뉴스로 가장 성공한 허경영 배당금당 대표 이게 나와서 이렇게 올려봤습니다.
어, 어. 저거 글자를 좀 키워봐.
지금 여기가 안 보여요.
저 위에 제목이 사일오 총선 가장 성공한 정치인은 허경영 배당금당 대표다. 나와 있죠? 내 사진은 중요하지가 않아. 그게 커야 돼. 사일오 총선 가장 성공한 정치인은 허경영 배당금 대표다. 그렇게 돼 있죠? 글자 올려봐요. 국가혁명배당금당 허경영 대표. 그는 정치 조직의 명수임이 증명됐다. <laughs> 이백삼십오 개 지역구에 후보를 냈기 때문이다. 이백삼십오 개 지역에 후보를 전체 내는 게 쉬워요? 그 정치인들이 불가능이라고 그래요. 예, 그거는 여야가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있던 정당이 민주당이야. 더불어민주당이야. 지금으로부터 거의 몇 년이야. 그렇잖아요. 그렇게 칠십 년 된 정당들이 표를 저만큼 얻는데 이건 그냥 몇 달밖에 안 된 정당이 나와가지고 영 점 칠 퍼센트를 받았다는 거예요. 자기들은 기적이라는 거예요. 어. 지금 여야는 정확하게 당 만든 지가 칠십 년이 된 당들이야. 야당도 칠십 년 된 당이고. 이거 나와요. 제, 그가 제작 유포시킨 youtube 동영상이 삼천여 개나 된다. 기상천외한 천재로 알려져 있다. 그런 내친 김에 차기 대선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이 후보로 갈 것이다. 그죠? 사일오 총선에서 압승한 정당은 더불어민주당으로 백팔십 석을 얻었다. 미래한국당은 백삼십 석을 얻어 백삼 석을 얻어 제일 야당이 됐다. 선거의 원칙은 다수결이다. 선거에서 일 등으로 지지받은 후보나 정당이 이기는 것이다. 그러하다, 그러하니 더불어민주당 대 미래통합당이 성공한 셈이다. 그 다음 올라가야, 올라가야 돼요. 자, 그런데 필자는 지난 선거에서 가장 성공한 정당은 허경영 대표가 이끄는 국가혁명배당당이라고 말하고 싶다.
이 당은 올해 급조 창당, 창당된 원내 정당이다. 그런데 이 당은 이백삼십오 개 지역구에 후보를 냈으며 총 이십만 팔천삼백이십사 표, 영 점 칠 퍼센트를 얻었다. 물론 당선자를 내지 못했다. 그런데 왜 성공했다고 평가하고 싶을까? 올리세요. 지난 총선에서 일 위를 한 정당은 진보 세력, 진보 정당이다. 이 정당의 역사는 깊다. 천구백사십팔 년. 알겠죠? 지금 민주당, 백팔십 석한 민주당은 천구백사십팔 년 국가 수립 때 그것을 올라갈 수 있다. 진보정당만 해도 박정희, 전두환 군사정권 하부터 숱한 길거리 투쟁을 해온 역사를 지니고 있다. 보수당 또한 과거 장기간 집권 정당을 유지한 역사를 지녔다. 역사 있는 민생당도 당선자를 못 냈다. 그러죠? 민생당도 역사가 있어요. 이십 명의 국회의원이 다 떨어졌어. 그리고 전국구 비례 한 명도 안 붙었어. 근데 우리는 신생정당 아닌가? 역사 있는 민생당도 당선을 못 냈다. 그런데 국가혁명배당당 허경영 대표는 올해 이 당을 급조 창당했다. 말하자면 신생정당인 것. 그가 지난 총선에서 내세운 공약들은 비판자들로부터 포퓰리즘으로 공격당했다. 허경영 대표는 지난 사월 십일 가진 기자회견에서 이 정당이 내세운 공약을 밝혔다. 그는 이 회견을 통해 정말 우리가 내 부모에게 효도하고 내 자녀를 정말 친구나 친척에게 자녀를 맡겨보세요. 가장이 죽고 나면 그 자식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살벌한 국회의원들 제도하에서 그 자녀가 어떻게 될지 뻔한 거예요. 나중에 우리나라마저도 어떤 나라에 먹혀서 이 이상한 나라로 둔갑할 것입니다. 그걸 방지하려면 국가혁명배당금당의 국민배당금 백오십만 원이 바로 답이 되는 것입니다. 라고 설명하면서 고생하신 부모님과 시집 안 가는 자녀들, 결혼 못하는 자녀들에게 국가혁명배당금당이 결혼하면 삼억, 출산하면 오천만 원, 매월 국민배당금 백오십만 원. 이것은 고생하신 부모님에게 효도요, 내 자식들에게 주는 유산 중의 유산이 될 것입니다. 맞죠? 라고 강조했다. 이거요, 대단한 이야기야. 이거 우리 부모님한테 주는 유산, 이거 유산 중에 유산 맞죠? 맞아 안 맞아? 그죠? 또 상속 중에 상속 맞죠? 왜 얼굴들이 갑자기 있다가 없어지고 막 그러노? 어. 왜? 맞죠? 국가혁명배당금당은 결혼하면서 출산하면 오천만 원, 매월 국민 백오십만 원의 지급을 공약했다. 이는 지난 선거에서 바람을 일으켰다. 허풍이었다. 허풍. 허시의 바람이다 이 말이야. 어, 허풍이 이제 앞으로 뜬다 이 말이야.
비록, 비록 당선자는 못 냈지만 총 이십만 팔천삼백이십사 표를 얻었다. 전체 영 점 칠 퍼센트를 얻은 것. 이 수치는 보는 시각에 따라 다를 수 있다. 당선자를 내지 못했으니 무시할 수 있다. 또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치부할 수도 있다. 국가혁명배당금당은 선거 전 몇 개월 동안에 급조 창당된 정당이다. 총선에서 일, 이 위를 한 진보 보수당의 역사는 아주 길다. 그런 점에서 어, 그런 정당이 당선의 상위를 차지 승리한 것은 오랜 정당 역사 때문이다. 창당 후 수개월 만에 영 점 칠 퍼센트의 지지를 얻었다는 것은 대단히 성공했다는 것을 의미한다. 만약 대선 때 이십만 팔천삼백이십오 표를 모을 수 있다면 사십일만여 표 차이를 낼 수 있는 표다. 그죠? 대선 후보 간 근접한 경쟁 시 어느 당과 연합한다면 대통령도 당선시킬 수 있는 위력을 지닌 표다. 맞아 안 맞아? 맞아 안 맞아요? 허경영 대표는 국가, 국가가 국민에게 배당금을 주어야 한다는 획기적인 공약을 내섰다. 그 이런 공약은 기성정당들이 베끼는 시-, 사태가 이어졌다. 또한 국가혁명배당금당이 이백삼십오 개 지역에 후보를 내므로써 정당명을 정부 유권자들에게 각인시키는 효과를 수반했다. 이런 취지와 이유로 필자는 지난 총선에서 가장 성공한 정치인은 허경영 국가혁명배당금당의 대표라고 주장을 해보는 것이다. 그죠? 허경영은 이미 허풍을 증명 일으켰다. 그는 정치의 조직의 명수임이 증명됐다. 이백삼십오 개 지역구에 후보를 냈기 때문이다. 그가 제작 유포시킨 youtube 총영상이 삼천여 개나 된다. 기상천외한 천재로 알려져 있다. 그는 내친 김에 차기 대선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 후보로 갈 것이다. 허경영의 허풍은 이후에도 계속될 것임을 예견한다. 됐습니다. 자, 우리 역사가 짧죠? 우리 역사는 몇 달 됐죠? 몇 달 만에 이백오십삼 개 지역에 후보를 내고 여성 후보를 팔십팔 명을 내고 돈을 국가로부터 팔억 사천이백, 이거는 세계 역사에, 우리 역사에도 처음이죠? 국가로부터 받았죠? 어, 대단한 역사야. 그러니까 국가혁명배당금당은 죽었나 살았나? 아직 살아있고 반드시 그 뜻이 이루어질 것이다. 음, 그러니까 이 천사는 여러분들이 소중히 생각해야 됩니다. 성령은 들어가라! 여러분의 영원한 상담자 길잡이 천사는 들어가라! 내장 에너지 들어가라! 근육 에너지 들어가라! 신체 에너지 들어가라! 근본 에너지 들어가라! 모든 돈 문제는 해결되라!
부동산 해결 안 되는 거 이사 문제 다 해결되라. 자녀들의 진급, 치, 취직, 입학 모든 자녀들의 문제가 말끔히 해결되라. 자녀들 공부 못하는 거 해결되라. 못생긴 사람들은 더 잘생겨져라. 자, Huh Kyung Young 눈에서 우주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laughs> 공자, 맹자, 알라, 알리 어느 누구도 해내지 못한 거 우리 힘으로 한번 해보는 거야. 어려운 얘기가 아니야. 좋은 세상 한번 만들어 보겠다. 내 말이 맞죠? 맞습니까?